타자들에게 안타를 세 개밖에 맞지 않았다는 거죠. 그만큼 안영명 선수가 오늘 최고의 피칭을 해내면서 또 한화가 승리를 거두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냈습니다. 자, 안영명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프로 입단 이후에 처음으로 칠 년 만에 두 자릿수 승수를 챙기게 됐어요. 어떻습니까, 기분이요?
어, 사실 구승 이후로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았는데요. 뭐 주위에서 사실 그렇게 많이 십 승, 십 승 얘기를 했지만, 뭐 다른 때와 뭐 마찬가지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제 경기에만 했던 게 오늘 승리했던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경기를 보니까 직구 자체가 상당히 힘이 있었고 슬라이더도 그 예리하게 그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. 오늘 뭐 특별히 뭐 좋은 컨디션으로 그 시작을 했는지 어땠습니까? 오늘 저 투구 내용.
네, 오늘 시작할 때부터 컨디션은 상당히 좋았고요. 어, 변화구를 조금 유인구로 갔던 게 좀 상대가 많이 속아준 게 또 오늘 잘 된 것 같습니다.
오늘, 올해, 특히나 이제 오늘 경기 던지는 거 보니까 마운드에서 굉장한 여유가 생겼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네, 저도 중간 했을 때보다 확실히 많은 이닝을 가져가고 또 많은 경기를 하다 보니까 또 경기하다 보니까 많이 또 여유도 생기게 된, 된 것 같습니다.
근데 비록 지금 팀은 최하위에 놓여져 있지만 안영명 선수 이제 두 자릿수 승수를 챙겼고 본인의 올 한 시즌을 좀 돌아다 본다면은 어떤 시즌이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을까요?
어, 사실 내년을 더 준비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. 뭐 올해 잘 된 것도 있고 좀 부족한 점이 더 많기 때문에 또 내년을 더 준비해서 내년엔 올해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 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떤 점이 부족하던가요?
어, 사실 경기 운영을 하면서 뭐 위기 관리 능력이나 뭐 강약 조절하면서 또 강타자들을 또 유인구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걸 많이 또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자, 그렇다면은 내년 시즌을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, 그렇다면은 자, 자신이 가장 개발하고 싶은 구종이 뭔지, 내년에 이 공은 꼭 던져보고 싶다 하는 공이 <laughs> 어떤 공입니까?
아, 지금 서클 체인지업을 던지고 있는데 사실 뭐 저희 팀의 류현진 같은 선수는 이제 뭐 타자들을 유인할 수 있는 그런 유인구를 제대로 던지지만 저는 사실 많이 부족하거든요. 유인구를 던지다 실투도 날 때도 가끔 있지만 그거를 좀 더 보완해서 이제 확실하게 제 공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막 오늘 게임을 보면서 아마 한화 팬들은 올해는 지금 최하위지만 안영명 선수의 호투를 보면서 아, 한화의 미래가 참, 상당히 밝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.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비록 최하위는 달리고 있지만 어, 올해보다 더 내년을 더 기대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야구장 찾아주셔서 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와, 이 지금 안영명 선수가 굉장히 침착한 성격이로군요.
네, 차분하네요.
예.
그러니까.